안녕하세요, juhwanparktoy입니다. 이번 리뷰는 용산 전자랜드 안에 있는 아셈하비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엘리베이터 4층을 가시면은 바로 도착할 수 있고요. 사실 내려서 오른쪽으로 좀 가야 되고요. 이번에 신년맞이 이벤트가 있어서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1월 1일까지라고 써있지만 정확히는 12월 31일까지만 운영을 하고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특가 할인 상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베이스 상품들이 눈에 띄는데 베이스 상품들은 최소 4,000원대부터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온라인 할인가보다 더 저렴한 것 같죠. 수량도 꽤 넉넉한 편이기 때문에 꽤 괜찮죠. 그 다음에 건담시드 프리덤 제품의 버스터 건담이 26,000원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RG 윙 건담도 29,000원이면 참 괜찮죠. 다른 제품들도 비교적 할인을 많이 하는 편인데 듀크몬도 23,000원대더라고요. 평상시에 못 구하셨던 제품들이 은근히 많이 보일 거기 때문에 득템하시기 참 좋으실 것 같아요. 할인하는 MG 시리즈가 많진 않지만 그래도 가격대는 참 착하죠. 30,000원대. 그 다음 함대 시리즈도 30,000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리미티드 테카맨 시리즈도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이제 가격 할인이 추가로 들어갈지는 잘 모르겠어요. 포케프라 시리즈도 거의 6,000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애들이 참 좋아하겠죠. 물론 애들이 아닌 저도 참 좋아합니다. 거의 다 모았어. 커스텀하기 좋은 무장 파츠 시리즈들도 은근히 할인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경계전기 시리즈들도 20,000원 초반대이기 때문에 비교적 아주 저렴하죠. 상품 수가 많아서 다 리뷰는 하지 못했지만 은근히 득템하실 거 많을 것 같아요. 제가 평균 2주에 한 번 도료사러 오는 프라마켓이고요. 올 때마다 직원분들도 참 친절하셔가지고 아주 애용하고 있습니다. 건배에서 못 구하신 제품들도 잘 찾아보시면 득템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당연히 관계자가 아니지만 오늘 리뷰처럼 가끔가다 특가 행사를 하실 때가 있기 때문에 자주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건배에 입구되자마자 다 팔린 대거 시리즈들도 꽤 많죠. 양산형 좋아. RG 시리즈들도 원래는 더 많았었는데 지금 꽤 많이 팔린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도 자세히 보시면 득템하실 수 있겠죠. 건담 외에도 아오시마 제품들도 은근히 눈에 보이고 아카데미 제품을 촬영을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되게 많습니다. 저처럼 커스텀 좋아하시는 분들은 프라봉이나 프라판 할인할 때 많습니다. 어쨌든 용산 오시면 한 번쯤 들려보시는 거 꼭 추천드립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든 재미없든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끝.